자, fx가 이제 10이 되려면 이게 2,10이어야 된다는 걸 알게 되는 거죠. Gx라는 건 있는데 이 gx가 원래 10과 만나는 게 얼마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Gx가 10과 만나는 걸 찾아보시면은 우리가 x가 마이너스 2를 넣을 때 10이 된다는 걸 알게 됩니다. 근데 문제 보시면 얘 지금 x축 k만큼 이동한 거죠. 그래가지고 이 그래프는 여기가 어디 얼마냐면 바로 마이너스 2 플러스 k다라는 걸 알게 되죠. 얘는 어떻게 될까요? 원래 0,0을 지나니까 x는 k다라는 걸 알게 됩니다. 자, 둘러싸인 부분은 A, 두 곡선 이거와 직선 y는 10으로 둘러싸인 부분을 얼마? B라고 하자. 그러면서 A는 얼마? B일 때 100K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했네요. 자, 이거를 여러분들 그냥 구하기는 좀 어렵고 우리가 매개 넓이라는 좀 개념을 써서 조금 해봅시다. 이 넓이를 C라고 하면 우리가 뭘 구할 수 있냐면 이 C라고 하면은 B 더하기 C가 어떻게 되냐면 이 넓이잖아요. 그죠? 이 넓이. 이 넓이는 우리가 전체 넓이에서 전체 넓이 어떻게 되죠? 여기 2니까 x가 2니까 20에다가 그렇지 빼기 integral 어디부터 어디까지 0부터 2까지 fx를 빼면 되는 거죠. 자, fx가 이제 x의 3승 더하기 x가 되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거는 뭐 계산하니까 조금 쉬울 것 같아요. 정답이 이게 얼마가 되면 14다라고 나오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b 더하기 c는 얼마다? 14다 이렇게 돼요. 그 다음 어떻게 되냐면 우리는 a 더하기 c를 구할 거고 적분해서 이제 기출에 나왔던 그런 방식이긴 한데 이제 여기는 어디가 되냐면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그렇지. 근데 이제 여기가 마이너스 2k니까 어떻게 되냐면 직사각형을 먼저 구해야 돼. 그지? 그래가지고 얼마가 되냐면 10 곱하기 마이너스 2 플러스 k가 되고 플러스 어떻게 되는 거야? integral 마이너스 2 플러스 마이너스 2 플러스 k부터 k까지 g의 x 마이너스 k의 dx가 되는 거지. 자, 10k 마이너스 20, 그 다음에 integral x축 마이너스 k만큼 이동하면 gx의 dx가 되는 거지. 자, 이건 적분 평행이동을 통해서 좀 표현을 한 겁니다. 아마 이런 것 때문에 조금 어려워하는 친구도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럼 이제 여기를 적분하시면 어떻게 되냐? 마이너스 8분의 1, 우리 지금 얘를 가지고 적분하는 거죠. 8분의 x의 4승 마이너스 2분의 3의 x의 제곱이 되고요. 마이너스 2부터 0. 자, 계산해보면 0을 넣으면 0 마이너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를 넣으면은 마이너스 2에다가 마이너스 6이 돼서 얼마가 됩니까? 8이다 라고 되겠죠. 자, 여기 더하면은 결국에 이 값은 10k 마이너스 얼마다? 12다 라고 됩니다. 결국에 우리가 이제 14와 10k 마이너스 12가 같다는 거고, k는 얼마가 되는 겁니까? K는 10분의 26, 5분의 13 되겠습니다. 자, 우리는 100k 구하는 거죠. 정답은 얼마가 됩니까? 260이다 라고 구할 수 있겠습니다.